안녕하세요. 양평가자티비입니다. 화살표가 표시하고 있는 주택이 오늘 소개할 전원주택인데요. 막힘없는 조망을 확보하였고 평온한 전원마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원주택은 양평에서 선호도가 높은 옥천면 전원주택이라 서울에서 사십 분 거리여서 서울로 출퇴근도 가능한 양평 전원주택 급매물입니다. 넓고 폭신한 잔디 정원을 갖추고 있고요. 곳곳에 수목들이 식재되어 있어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주택 앞에는 유기농 채소를 직접 키워 먹을 수 있는 텃밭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경계는 튼튼하고 안전한 철제 펜스로 마감하였고 조명 등이 중간중간 설치되어 있어서 저녁에 더욱 멋스러운 정원이 될 것 같습니다. 전원주택에서 야외 수전은 필수겠죠? 막힘없는 탁 트인 조망이 시원시원합니다. 앞에 주택이 있지만 전혀 조망을 가리지 않아 서로 불편하지 않고요. 이렇게 우리 집을 바라보고 있으면 마치 어느 유럽의 전원주택을 보는 느낌이 듭니다. 여기 포장된 공간이 주차장인데요. 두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 이곳은 보일러실 겸 창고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맞은편에는 더욱 넓은 창고가 있으니 잠시 뒤에 보여드릴게요. 주변에 벚꽃들이 있어서 꽃놀이를 따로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시 봐도 탁 트인 풍광이 정말이지 일품입니다.
정원 곳곳에 디딤석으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꽤나 넓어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습니다. 양평 전원주택 급매는 알땅만 백팔십사 평이고 건평이 오십일 평이라 실거주하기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주택 옆으로는 작은 동산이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고요. 작은 개울이 흘러서 자연을 느끼며 휴식을 취하기 좋습니다. 여기가 메인 창고인데요. 공간이 꽤나 넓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택 전면에는 데크를 시공하여 활용하기 좋습니다. 거실 앞에는 어닝을 설치하여 티테이블에 앉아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고요. 다시 한번 우리 집의 멋진 풍광을 한번 쭉 볼까요? 그럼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에는 네 칸짜리 붙박이 신발장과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양평 전원주택 매매 일 층은 방 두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양평 전원주택의 넓고 아늑한 거실을 보고 계시는데요. 상부창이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 층고도 높아서 답답하지 않습니다. 남향주택이라 일조량이 풍부하고 한켠에 운치를 더해줄 벽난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창을 통해서 산세 조망을 감상할 수 있고요. 보이드 공간이 있어서 이 층에서 한눈에 내려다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주택의 실용적인 주방의 모습인데요. 아일랜드 식탁과 기역자형 싱크대가 연결되어 있고 중앙에 환기창과 상하부장이 있어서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맞은편에는 여분의 냉장고 두 대와 세탁기를 놓고 사용하는 다용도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우리 전원주택의 안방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안쪽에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이 마련되어 있어서 편리합니다. 포켓 도어를 열면 왼쪽에 드레스룸이 있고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많은 옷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안방 욕실이 있는데요. 생각보다 꽤나 넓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반대편 침실을 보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계단 및 수납 공간이라 실내에서 사용하는 물품을 보관하기에 좋습니다. 양평 전원주택 급매물의 두 번째 침실인데요. 양쪽에 창을 내어 채광이 좋고 크기도 안방만 해서 이용하기 좋습니다. 이 방에서도 탁 트인 조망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한켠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편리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생각보다 넓은 욕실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쪽 방향에서 다시 한번 거실을 쭉 보여드릴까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폭이 넓은 계단을 이용해서 이 층에 올라오면 방 두 개, 욕실 하나, 거실, 테라스 두 곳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통로 안쪽에는 작은 거실도 있고요. 우선 첫 번째 작은 테라스부터 먼저 볼까요?
계단 바로 옆에는 우리 집의 세 번째 침실이 배치되어 있고요. 크기도 적당해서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방도 층고가 높아서 좋네요. 여기서도 탁 트인 시원한 조망을 확보하였고요. 한켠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이드 공간을 통해 일 층 거실을 한눈에 내려다 볼 수도 있고요. 여기는 이 층에서 사용하는 수납 공간인데요. 많은 책들이 보관되어 있네요. 큰 테라스는 잠시 뒤에 보도록 하고 맞은편 이 층 욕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의 모든 욕실은 이렇게 큼직큼직해서 답답하지 않습니다. 여기는 우리 집의 마지막 네 번째 침실입니다. 공간이 작지 않아서 사용하기 좋고 창이 많아서 일조량이 풍부하며 층고도 높습니다. 우리 집의 모든 침실과 거실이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고요. 모든 침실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테라스는 공간이 넓어서 파고라를 설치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조망은 또 다른 느낌을 주네요. 정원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매물 정보를 요약해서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본 매물에 대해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상단의 매물번호를 확인하시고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양평가자티비는 전원주택과 토지를 전문으로 하는 중개사무소이고 본 영상 외에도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떤 스타일의 매물을 찾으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급매물 위주로 좋은 매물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급매물과 강력 추천하는 매물들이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찾아갑니다. 지금까지 책임 중개하는 양평가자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